자, 연속의 뜻, 연속의 프린트. 연속 프린트 102번입니다. 지금 기역부터 한번 먼저 잠깐 볼까요? 자, limit의 생각 극한값이죠. 작은 축에서 0으로 갈 때, 큰 축에서 0으로 갈 때는 뭐 어떻게 돼요? 작은 축에서 0으로 갈 때, 큰 축에서 0으로 갈 때는 다 0이니까 0 나올 거고요. 극한값 0. 그 다음에 F0, x가 0일 때 색칠된 점도 0이죠. 그죠? 색칠된 점도 0이죠. 그러니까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. 극한값은 같다. 이렇게 같고요. 그 다음 니은은 뭐냐면 y쪽으로 이만큼 이동했대요. Y쪽으로 이만큼 이동했다는 거는 위로 두 칸 올려라라는 거죠. 위로 두 칸 올려라라는 거예요. 이 그림을 위로 두 칸 올립니다. 그러면 잘 보세요. 이 그림을 위로 두 칸 올리면 마이너스 1 있는 것부터 갈게요. 이 파란색을 두 칸 올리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또 두 칸 올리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. 이렇게 여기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두 칸 올리면 구멍 뻥 뚫린 거고요. 왜냐면 여기 뚫려 있으니까 그대로 두 칸 올린 거예요. 두 칸 올리면 색칠해가지고 위로 위로 구멍 뻥 뚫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선을 긋고 색칠해 있고. 그러니까 두 칸 올린 그림이 바로 이 파란 그림이죠. 두 칸 올린 그림은 x는 1에서 연속인지를 물어봅니다. X가 1에서 연속인지를 물어봅니다. X가 1이라는 거는 뭐예요? X가 빨간색으로 바꿀까요? 자, x가 1이라는 건 뭐예요? X가 1이라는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요거잖아요. 그럼 x가 1일 때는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것과 위에 색칠된 것이 있기 때문에 끊어져 있죠. 연속이 아닙니다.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거예요. 그 다음에 fx가 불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 원래 그림이네요. 자, 원래 그림이죠. 원래 그림은 어떻게 돼요? 원래 그림은 이거 그림을 좀 옆으로 살짝 해서 원래 그림은 뭐예요? 끊어져 있는 찾는 거죠? 아, 끊어져 있는데 어디에서 끊어져 있나요? 1에서 끊어져 있고요. 2에서 끊어져 있네요. 여기도 2에서도 끊어져 있죠. 그죠? 여기 구멍 뻥 뚫리는데 여기는 색칠되어 있으니까 2에서 끊어져 있고 1에서 끊어져 있고 1에서 끊어져 있고 2에서 끊어져 있고 몇 개다? 두 개가 된다. 두 개 맞네요. 오케이. 괜찮죠? 그래서 이런 거를 자세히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. 됐죠?